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켐트로닉스가 지금 이 21선을요 장대 음봉으로 하락 돌파를 하면서 낙폭을 키우면서 공포감과 손절을 유도하는 자, 이런 기술적인 흐름을 보여주더니 곧바로 이렇게 V자 반등을 만들고 여기에 갭상승까지 나오더니 음봉을 그려줬지만 그래도 이 21선은 딱 지지 확인하면서 마무리가 나왔거든요. 제가 이때 이 데드 크로스가 나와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린 대로 강한 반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결국 이 종목 지금 테마 소멸이 아니라 이 상승의 초입 구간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바로 그 패턴이 그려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 이런 조정은 기회로 삼아야 한다. 제가 그때 강조를 드렸던 거고요. 자, 이 종목 아직도 기회는 많고 상승 여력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 종목을 과연 어떻게 대응하면서 최종 목표가 얼마로 잡는 게 좋은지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켐트로닉스 볼 건데 일단 이 YC캠이 오늘 유리기판 전용 핵심 소재를 개발 완료해서 고객사의 납품을 시작했다. 자, 이 소식에 우리 유리기판 관련주들, 자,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유리기판이라는 테마 자체가 이제는 단기에 끝나지 않고 이런 연속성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하면 AI 시대에 맞춰서 하드웨어 쪽으로는 결국 더욱더 고성능인 반도체가 필요하고 기존에 흔히 쓰던 기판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 유리기판이 게임 체인저, 이 혁신의 핵심이라는 거죠. 자, 여기에 이 성장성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2,300만 달러 규모밖에 안 되는 이 capa가 자, 34년까지는 무려 42억 달러. 자, 규모로 지금 200배가 이렇게 넘는 성장세가 전망이 된다는 거거든요. 마치 이전에 이 전기차로 딱 전환이 되는 시점에 그 배터리 업황에서 기대되던 그 정도의 성장성이 우리 유리기판 시장에서도 기대가 된다는 거죠. 자, 더군다나 그동안은 시장에서 이 유리기판 테마로만 움직이면서 금방금방 뜨거웠다 소멸되고 뜨거웠다 소멸되는 자, 이런 흐름이었다면 이제는 좀 본격적으로 양산하기 시작을 했고요. 자, 실질적인 기업의 이 실적으로 나오고 있는 만큼 더 이상 그동안의 이런 테마성 흐름이 아니라 자, 추세적인 이런 상승이 지속될 시점이고요. 자, 여기에 우리 삼성전자가 지금 반도체 이 유리기판 사업 진출 소식이 나오면서 과연 이런 소재 부품 그리고 장비 이 소부장 업체들 중에서 누가 과연 이 삼성과 협업하는 회사로 딱 점 찍어질지 이 수혜주 찾기에 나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한번 자, 이런 대세 상승하는 종목이 마치 삼성이 이전에 이 로봇 사업 진출한다 했을 때 어땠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3달 가까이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 만큼 자, 유리기판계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디가 될지 이 시장 관심이 굉장히 집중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켐트로닉스가 이미 작년부터 이렇게 삼성 유리기판 공급망 핵심 소부장 기업으로 합류한다, 이런 이슈는요 이렇게 이전부터 계속 있었거든요. 자, 삼성이 로봇 사업 진출한다고 했을 때 계속 언급되었던 회사들 결국 뭐 자회사던 아니면 지분 투자던 이런 호재가 터지면서 급등 랠리 나왔던 것처럼 자, 우리 켐트로닉스도 이 삼성 관련주로 계속 부각이 되면서 이미 이렇게 딱 대장주로 자, 움직이고 있는 건데, 그래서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자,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요, 세력이 이렇게 차트에 그리고 있는 이 의도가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자, 말씀드렸죠, 추가적으로 터트리면서 올릴 때 그때 터트릴 이 호재를 알고 자, 여러분 정보를 토대로 보유를 하고 매매를 하셔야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거나 자, 이런 데서 5일선 깼다고 손절한다 그러면 절대 커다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이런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자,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건 그럼 대체 어떤 호재로 자, 어떻게 엮어서 이 추가 급등 랠리를 시키느냐, 이 부분이겠죠. 그걸 알고 미리 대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고요. 결국 내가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결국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뜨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자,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중요한 부분 딱 4페이지 분량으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내용 자체를 직접 공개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다 번호 하나 딱 띄워놓겠습니다. 자, 히든 리포트 이 종목명 켐트로닉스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신 분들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따로 직접 연락드리거나 이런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딱 남겨주셔서, 자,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들어온 이 세력들, 자, 매집 흔적 하나하나 다 체크해가지고 뭐 보유 물량, 거래량부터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거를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적어놨다 이거죠. 자, 그리고 확보한 이 호재 내용 터지면서 이렇게 큰 파동 한번 나올 텐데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요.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그걸 모르고 중간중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만 흔들어 버리면 이때마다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필수적으로 좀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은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돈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010-5894-2930번으로 자, 켐트로닉스 종목명 다 써 보내주셔도 좋지만 맨 앞에 한 글자 켐트로닉스의 캠이라고 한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빠르게 좀 보내주셔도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고 털리지 마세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아, 나는 만족한다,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이라도 좀 쫓아갈까 하시는 분들도 결국 최종적으로 언제 팔아야 할지를 모르고 놓쳐버리면 그 뒤에는 다시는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요. 자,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터질 때가 마지막 큰 상승 나오고 마무리 지을 그 찐 호재다. 자, 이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켐트로닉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하나 지금 바로 남겨주셔서 자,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 말씀드렸죠? 이 힘숨 찜주식도 꼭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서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 수익과 재미까지도, 이 수익 보는 재미까지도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